자, 요런 점획도 한일 하듯이 기필하고 이쪽으로 방향전환, 다시 방향전환해서 다음에 가고요. 이 방향, 이 방향이 조금 다르죠. 그래서 이런 부분도 한일한다 생각하고 방향전환, 방향전환. 그리고 중봉으로 서서히 수필합니다. 자, 이런 부분도 마찬가지. 서서히 재필로. 재필일 때 항시 선필 후수. 선필, 붓끝이 항시 먼저 가고 뒤에 손이 따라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끝을 중봉 내려면은 선필 후수가 아니면은 이런 획을 만들어내. 여러분 안녕하세요. 서예명가TV 우남 조성혁입니다. 오늘은 6조 해서 장맹룡비 97번째 시간으로 편지간 요 밑에 글자 두 자가 결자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 쪼갤부, 부신부, 선비유, 시골향, 나눌분, 세금, 물이름기 이렇게 8자를 또 공부합니다. 우리가 이 법첩을 공부하는 것은 즉 모방의 하나의 과정입니다. 우리 창작은 모방에서 나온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모방에서 우리 글 형태를 익히기보다는 운필법을 하나하나 익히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그럼 또 한자 한자 쓰면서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육조 해서는 좀 정말 질박합니다. 질박하고 강건하고 당시대 해서는 아름답습니다. 그 육조 해서는 아름다움하고는 좀 거리가 멉니다. 정말 질박하고 강건하고 그런 것을 여기서 정말 배워야 됩니다. 그래서 보면 결국도 보면 이거 밑에 바로 해야 되는데 좀 삐딱하고 좀 바른 듯 한데도 이 달을 요 안에 요거 이 넣은 것도 보면은 그렇게 바르지도 않고, 그래 그런 것을 하나하나 익히는 것이 중요합니다. 원래 이거 날일인데도 달을 썼습니다. 요런 점액 요런 것들은 내 몸의 체중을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냥 푹 찌는 건 절대 없습니다. 기필하고 방향전환, 다시 방향전환해서 붓을 딱 중봉으로 모아서 수필합니다. 자, 이런 부분도 와서 여기 왔을 때 완전히 방향전환해서 그리고 바로 중봉으로 붓을 수필해 갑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들은 항시 삼각형 형태를 만든다고 생각해야 됩니다. 요 끝은 항시 직선으로 수필합니다. 자, 요런 것도 뭐 연사가 다 보이죠. 요런 삼각형도 항시 방향전환해서 바로 붓을 수필해서 중봉으로 모읍니다.
자, 같은 게 두 개가 있습니다. 이거도 원래 이게 있는데 그 생략했죠. 그런 거 하나 참고하시고요. 자, 요런 무대에서 방향전환을 약간 합니다. 자, 이런 부분 여기 와서 재필로, 그리고 이번 돈필로, 다시 재필로. 예, 항시 끝부분은 천천히 하는 것이 관건입니다. 이 필수는 1, 2, 3, 4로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자, 요런 부분도 여기 와서 완전히 해서 이쪽 방향 전환하고 천천히 수필합니다.
자, 여기서 딱 멈춰서 방향전환. 자, 이런 부분도 파채가듯이 하고요. 전절전절해서 중봉으로 수필합니다. 요런 작은 점획도 몸에 체중을 다 실어줍니다. 자, 요런 점획도 한일 하듯이 기필하고 이쪽으로 방향전환, 다시 방향전환해서 다음에 가고요. 이 방향, 이 방향이 조금 다르죠. 그래서 이런 부분도 한일한다 생각하고 방향전환, 방향전환. 그리고 중봉으로 서서히 수필합니다. 자, 이런 부분도 마찬가지. 서서히 재필로. 재필일 때 항시 선필 후수. 선필, 붓끝이 항시 먼저 가고 뒤에 손이 따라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끝을 중봉 내려면은 선필 후수가 아니면은 이런 획을 만들어낼 방법이 없습니다. 97번째였습니다.